안녕하세요. 오늘도 똑똑한 육아, 오똑한 육아의 마리입니다. 오늘도 오똑한 육아와 함께 영어 동요와 놀이활동 그리고 재미있는 상식까지 알아볼까요? 오늘의 영어 동요는 바로 Wheels on the Bus입니다. 이 노래는 아이들이 몇십 번 들어도 계속 듣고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정말 만 번 이상은 들은 것 같아요. 이 노래 아이들이 좋아하는 이유가 뭘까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부분들을 뽑아서 오늘도 유익한 놀이들 많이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바쁘신 분들은 더보기란의 타임라인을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먼저 동요부터 함께 들어볼게요.
Wheels on the bus go round and round, round and round, round and round. Wheels on the bus go round and round all day long.
오늘의 영어 표현은 바로 다양한 의성어, 의태어입니다. 언어를 자연스럽게 배울 때 필요한 것이 있어요. 그건 바로 본능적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거예요. 뭔가 모르는 단어를 들었을 때 그것과 함께 반복되는 동작을 보면 본능적으로 아, 이거구나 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아이들은 그런 일치되는 반복을 통해 자연스럽게 언어를 습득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말을 배울 시기에 의성어와 의태어를 많이 써주시면 좋아요. 그냥 공이 굴러가네 라고 하는 것보다 공이 빙글빙글하네 이런 식으로 공이 굴러가는 모양에 대한 묘사를 해주면 훨씬 기억하기가 쉽거든요. 거기에다 아이들은 뭔가 움직인다는 것 자체가 너무 신기하기 때문에 버스는 언제나 관심의 대상이에요. 움직이는 버스의 부분들을 보는 시각자극, 의성어, 의태어를 통한 청각자극, 거기에 버스의 동작을 따라하는 율동을 함께 한다면 오감 자극을 통해 단어와 표현들을 확실히 각인시킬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의 똑똑한 영어 표현은 율동과 함께 배워볼 거예요. 첫 번째, 바퀴가 빙글빙글. 네, 직역하자면 동그란 동그란의 round and round입니다. 한국어는 의성어와 의태어가 엄청 많은데요. 빙글빙글도 뒹굴뒹굴도 떼구르르 떼굴떼굴 모두 굴러가는 것을 표현하잖아요. 영어로는 round and round 모두 통일시켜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들과 함께 두 손을 크게 돌려주시면서 노래를 불러보아요. 이렇게 The wheels on the bus go round and round 이렇게요.
두 번째, 와이퍼는 쓱쓱, 영어로는 swish, swish입니다. 발음하실 때 swish 힘을 넣어주세요. 무언가가 공중에서 슉 움직일 때 나는 소리예요. 막대기나 채찍이 휙 지나가거나 스칠 때 나는 그 휙 소리처럼요. 이 부분에선 검지손가락을 이렇게 세워주신 후 박자에 맞춰 옆으로 이렇게 The wipers on the bus go swish, swish, swish 해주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horn. 클락션이 울리는 소리는 띠띠 빵빵이 아닌 삐삐이라고 해요. 바코드 찍을 때도 삐 이러잖아요. 조금 연식이 있는 차나 대형 트럭은 honk honk 같은 소리를 내기도 합니다. 여기선 핸들을 잡은 것처럼 돌려주다가 The horn on the bus goes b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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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눌러주는 시늉을 하시면 돼요. 자, 네 번째, The doors on the bus는 버스 문을 손가락으로 크게 그려주신 후 열리고 닫히는 문은 두 팔을 벌렸다가 이렇게 닫아주시면 됩니다. The doors on the bus goes open and shut 또는 open and close 둘 다 가능해요. 자, 다섯 번째, 아기들이 울 때엔 응애 응애라고 하는데요. 영어로는 와와와예요. 예쁜 꽃받침을 해준 후 울 때엔 주먹으로 이렇게 우는 표현. The babies on the bus goes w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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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섯 번째, 만국 공통의 의성어, 바로 조용히 하라고 할 때의 쉬입니다. 이건 알파벳으로 에스 에이치 에이치 에이치라고 표현을 해주는데요. H의 길이는 원하는 만큼 해주시면 됩니다. 조금 다르게 hush라고 할 때도 있어요. 엄마 아빠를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쉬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Mommy on the bus says shh, shh, shh 이렇게요. 자, 마지막은 엄마 아빠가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을 듬뿍 담아서 I love you 하면서 아이를 꼭 껴안아 주시면 돼요. Mommy on the bus say I love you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아이들과 함께 즐겁게 불러보시길 바랍니다. 그 외에 아이들과 함께 많이 사용하는 의성어, 의태어는 저희 오똑한 육아 인스타그램에 올려놓을게요. 오늘의 똑똑한 상식은 어린이의 안전을 위한 미국 스쿨버스 관련 규정과 인구 밀도가 높은 일본과 싱가포르의 차량수 조절을 위한 사례를 살펴볼까 해요.
첫 번째는 미국입니다. 미국에서 운전할 때 가장 조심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 물어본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스쿨버스라고 대답할 것 같아요. 미국 대부분의 주에서는 왕복 사 차선의 도로에서 스쿨버스가 정차 시 양방향 모두 멀리 떨어져서 일시 정차해야 해요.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말이죠. 거기에 스쿨버스에 대한 정차 위반은 어마어마한 벌금 폭탄을 받게 되거든요. 벌금 폭탄이 끝이 아닙니다. 벌점에 보험료 증가에 의무 교육까지. 아, 그래서 미국 운전자들은 스쿨버스가 나타날 시간대에는 아예 운전대를 잡지 않는 사람들도 있어요. 스쿨버스가 나타나면 한참을 기다릴 각오가 되어 있는 여유로운 운전자들만 운전대를 잡고, 넓은 땅에 인구 밀도도 대체적으로 낮기 때문에 아이들 등하교 시간대에 한산한 도로가 가능하겠죠? 두 번째는 싱가포르입니다. 싱가포르는 국토 면적이 작은 나라이기 때문에 교통체증에 대한 문제점이 항상 있어요. 그래서 만든 시스템이 바로 경매제도입니다. 싱가포르의 경우 자동차의 총 대수를 나라가 지정하고 각 쿼터마다 경매 방식으로 자동차 수입업자가 자동차 번호를 구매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자동차 등록비가 어마어마하게 비싸죠. 웬만한 자동차 값의 두세 배는 더 줘야 자동차를 등록할 수 있으니까요. 싱가포르에서 굴러다니는 차량은 다 일억 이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것도 십 년이 지나면 다시 번호판을 구입해야 되고요. 세 번째 나라, 일본의 경우엔 자동차 구입 후 자동차를 등록하고 번호판을 받으려면 자신의 거주지에 주차 공간이 있음을 증명해야 돼요. 일명 자동차 보관 장소 증명서입니다. 주차장이 자기가 구입한 차량보다 작아서도 안 되고요. 주차장이 거주지 반경 이 킬로미터 이내에 있어야 해요. 그래서 주차장이 따로 없는 맨션의 경우 공용 주차장을 빌려서 등록을 해야 하죠. 주차장 확인하러 자들구 구청 직원이 방문까지 하더라고요. 물론 대도시나 중소도시에 제한된 법률 같아요. 이런 제도로 한국에 비해 주거지의 주차난이나 불법 주차가 적고 작은 차선, 여유로운 도로가 가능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아이들과 국민들을 자동차로부터 안전하게 지키기 위한 제도가 더 잘 정비되었으면 하네요. 거기에 여유로운 마음까지요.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똑똑한 놀이활동은 버스 노선 그리기, 쓰리디 버스 도장, 그리고 청소버스입니다. 버스 노선 그리기는 버스나 기차처럼 굴러가는 아무 장난감 바퀴에 물감을 묻혀서 도화지에 쓱 굴려보는 거예요. 이렇게요. 쓱.
쭉 이어지는 바퀴 모양을 따라서 도로를 그리고 정류장을 그리고 횡단보도나 빌딩, 아파트도 그려보면서 마을을 완성하는 거죠. 그리는 게 서투른 아이들은 스티커를 활용해 주셔도 좋아요. 쓰리디 버스 도장은 플레이도를 평평하게 펴놓고 장난감 버스나 기차의 바닥이나 옆면을 찍어서 어떤 모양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는 거예요. 엄마가 먼저 버스의 아래나 윗부분을 플레이도에 찍고 어떤 쪽을 찍었는지 아이에게 물어보는 것도 좋아요. 평면도를 손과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서 공감각적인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간단하지만 좋은 놀이 활동이에요. 정말 간단하죠? 청소버스. 이건 모든 놀이를 마무리할 때 하면 좋은 놀이예요. 큰 박스나 장난감 통을 끌고 다니며 모든 장난감들을 박스 안에 넣으면서 돌아다니는 거죠. 아이에게 멋진 스카프를 둘러주면서 지구를 지키는 히어로 청소버스 운전기사! 라고 이야기를 해주니 신나게 돌아다니며 청소하더라고요. 마지막엔 박스 안에 모든 장난감을 제자리에 정리하는 것까지 완벽하죠? 자, 오늘도 이렇게 Wheels on the Bus라는 영어 동요로 신나게 달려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아이들이 재미있게 놀아주는 것도 좋지만 우리 엄마 아빠들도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이 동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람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오늘도 똑똑한 육아, 오똑한 육아 하세요. 안녕.